반갑습니다, 학부모님들. 네, 저는 중등과정 교사 이은종입니다. 영어를 가르치고 있고요. 또 고전에 흠뻑 취해 있어서 고전을 사랑하는 그런 교사이기도 합니다. 인디고라는 프로그램으로 우리 학부모님들과 함께 만났습니다. 네, 인디고, 인트로에서도 보았듯이 인생을 디자인하는 고전 읽기의 약자입니다. 고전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우리 학부모님들에게 제가 읽었던 고전 중에 정말 의미가 있고 정말 자녀와 가정에서 함께 읽을 수 있는 고전들을 추천하는 그런 컨텐츠고요. 단지 고전만 추천하는 게 아니라 이 고전을 읽고 어떻게 나눔을 할 수 있고 또 어떤 질문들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또 어떤 생각 포인트가 있는지를 우리 학부모님들께 나누는 그런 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인디고 첫 번째 작품은 바로 짜잔! 네, 우리 읍내라는 작품입니다. 손톤 와일더 작가분께서 1938년도에 집필한 그런 책입니다. 네, 이 책은요, 책도 유명하지만 또 연극으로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아직까지도 우리 읍내라는 이름으로 우리나라에서도 계속 상영이 되고 있는 그런 연극입니다. 총 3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막은 일상생활, 2막은 사랑과 결혼, 그리고 3막은 죽음입니다.
1막에서는 깁스 가족과 웹 가족의 평범한 일상이 잔잔하게 전개됩니다. 2막은 마치 우리들의 젊은 남녀들이 그러하듯 깁스 가족의 아들 조지 깁스와 웹 가족의 딸 에밀리 웹이 서로 사랑하고 결혼하는 이야기입니다.
3막은 9년이 흐른 1913년입니다. 에밀리의 나이 26살. 그녀는 둘째 아이를 출산하다 죽고 맙니다. 자신의 무덤을 찾은 에밀리는 이 극의 총지휘자인 무대 감독에게 부탁을 합니다. 자신이 가장 행복했던 그날 하루로 돌아가게 해달라고요. 하지만 같이 묻혀있던 시어머니인 깁스 부인이 반대합니다. 차라리 가장 평범한 날을 선택하라고요. 자신의 12번째 생일날로 돌아간 에밀리는 한 발짝 떨어져서 12살 에밀리의 하루를 지켜봅니다. 평범한 하루가 주는 삶의 의미에 압도된 에밀리는 무대 감독에게 다시 자신의 무덤으로 돌아가게 해달라고 애원하며 그 유명한 에밀리의 독백으로 독자와 관객을 압도합니다.
‘인디고’ 첫 번째 작품을 같이 한번 나눠봤는데요. 의미 있는 시간이었길 기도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인디고’ 2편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